무조건 좋은 거라고 생각하지 않거든요. 음, 안녕하세요. TJ성형외과 대표원장 장택진입니다. 제가 학생 때 실습을 돌면서 이제 수술을 하는 과들에 가장 이제 흥미가 좀 생겼었고, 이제 그 중에서도 성형외과가 이제 수술도 되게 다양하고 정말 창의적이고 이제 그런 여러 가지 면모가 있어서 가장 재밌어 보여서 선택을 했습니다. 뭐 사실 말할 것도 없죠. 너무 정말 많이 떨리고, 사람이 합법적으로 칼을 다른 사람의 몸에다가 댄다는 그거에 대해서 이제 걱정도 많이 하고 이제 그러죠. 전날 밤에 뭐 사실 뭐 잠도 잘 못 자고 참 어려운 어려운 상황이죠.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미용 수술을 하는 성형외과 의사이기 때문에 그 말 그대로 supernormal을 만든다는 건 사실 쉬운 일은 아니거든요. 분명히 절대적인 기준점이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특히 환자분들마다 자기가 원하는 방향은 다 다르거든요. 똑같은 눈을 해도 그렇고 똑같은 코를 해도 그렇고 뭐 어떤, 어떤 수술이든 다 마찬가지죠. 그런 환자분의 주관적인 기준과 그리고 객관적으로 봤을 때 노멀을 supernormal로 만든다는 그런 점들에서 되게 어려운 점들이 많이 있죠. 화려한 느낌보다는 자연스러움, 이제 그런 쪽으로 좀 트렌드가 좀 바뀐 거가 좀 있다고 보고요. 최근에 이제 특이하다라고 이제 느꼈던 점 중에 하나가 사진 속의 나의 모습. 그냥 거울 보면 괜찮다, 남들도 괜찮다고 한다. 근데 내 사진을 보니까 이게가 이상하다. 사진에 어떻게 찍히는가가 되게 중요한 사항이 된 거죠. 수술을 하는 사람들한테 보통 세 가지 덕목을 얘기를 합니다. 매의 눈, 사자의 심장, 그리고 여자의 섬세한 손길이죠. 성형외과 의사로서 거기에 하나를 더 추가를 하자면 아름다움을 보는 눈이죠. 수술을 하는 그 성형외과 의사의 미적인 감각이 어떤가는 절대 무시할 수 없는 영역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내과는 아직 미국을 못 따라가는 게 있지만 수술에 한해서는 한국이 훨씬 잘해요. 평균적으로 봤을 때. 뭐 미국의 진짜 탑은 물론 거기가 탑일 수도 있죠. 하지만 전체를 보면은 한국 사람들이 훨씬 잘합니다. 제가 한국인이라서 얘기하는 게 아니라 진짜로 그렇고요. 실제로 제가 미국에서 유명하다고 하는 사람들 수술하는 거 live surgery 많이 봤거든요. 뭐 저희뿐만 아니라 뭐 동양 애들이 약간 좀 그런 게 좀 있긴 해요.
콩이 아니에요. <laughs> 콩은 중국도 집어요. 젓가락으로 좁쌀을 집을 수 있는 나라는 우리나라밖에 없습니다. 예전에 이제 그 현지에서 이제 수술을, 코 수술을 받았던 분인데 구축이 왔죠. 코가 정말 이렇게 들리고 당기는 증상, 그리고 안에서 냄새도 나고 그런 분이 환자분이 왔었죠. 수술을 해서 그냥 정말 정상적인 모양으로 이제 다시 만들어 줬었는데 그것만 가지고도 그 환자분은 너무나 고마워하고 저도 되게 보람 있고 되게 뿌듯했던 이제 그런 기억 중에 하나였고요.
그 환자가 굳이 한국까지 날아온 이유가 뭐예요?
자기 나라의 현지에서 이제 성형수술에 대해서 약간 좀 불신이 생겼었고, 한국의 성형외과가 전 세계적으로 지금 인정을 받고 있는 시기고, 약간 경제적인 가격이 이제 좀 경제적이죠. 이제 그런 면들이 다 같이 고려가 됐겠죠. 이거 나도 이거 고치고 싶다 뭐 그런 생각은 많이 하죠. 좀 이거부터 많이 빨리 고쳐야 되는데 <laughs> 미용 성형은 해서 무조건 좋은 거라고 생각하지 않거든요. 그 환자분이 그거에 대해서 예를 들면 뭐 눈이면 눈, 코면 코, 그거에 대해서 계속 스트레스를 받는 거죠. 그런 상황이면 그거는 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죠.